서울 2022 홍익대학교 체육관에서 열린 제1회 홍익대학교 교양농구리그 3라운드 경기에서 해남과 능남이 맞붙었다. 양팀 모두 이번 라운드를 통해 리그 흐름의 전환점을 노리고 있어 경기 전부터 뜨거운 관심이 쏠렸다. 이번 경기는 초반부터 해남의 조직적인 움직임과 압박 수비가 주요하며 점수를 꾸준히 쌓아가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1쿼터에서 해남은 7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출발을 보였고, 2쿼터에는 14점, 3쿼터에는 20점을 추가하며 점차 격차를 벌려갔다. 능남은 고극, 김기주, 박노운, 오에택, 최지원, 윤재현, 김민수 등의 선수들이 서로 교체 투입되며 분위기 반전을 시도했지만 해남의 골밑 수비와 트랜지션 대응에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해남의 윤석현, 이호원, 전동현 등이 중심을 잡아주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었다. 현재까지 집계된 점수는 해남이 3쿼터까지 총 41점을 기록하며 앞서가고 있으며 능남은 아직 전세를 뒤집지 못한 상황이다. 그러나 경기 막판으로 갈수록 체력과 집중력 싸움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만큼 능남의 반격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는 상태다. 해남과 능남 3라운드 맞대결 경기 운영진 모습. 경기장을 찾은 자율전공의 하석현 학생은 이렇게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수업 시간에 볼 수 있다니 놀랍다. 선수들 모두 프로 못지않다고 소감을 전했다. 교양 농구리그는 단순한 체육 수업을 넘어 협동과 리더십, 그리고 스포츠의 재미를 학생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프로그램으로 매 라운드마다 예상치 못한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다. 해남과 능남 3라운드 맞대결, 치열한 접전 속 해남 리드. 사진 홍익대학교 교양농구리그 이영주 교수 제공.